안녕하세요. NursingJennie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제 저번 아파트와 계약, 리스 파기를 어떻게 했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다시 타임라인을 좀 돌아가서 9월 22일에 이 새 아파트 투어를 했죠. 그리고 이사를 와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나서 10월 17일에 city approval이 나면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 아파트를 확실하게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타임라인 사이에서 저희가 제일 고민을 했던 거는 그 이전 아파트한테 이 사실을 언제 알려야 할까라는 거였어요. 근데 저희가 혹시라도 이 아파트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괜히 말을 꺼냈다가 뭔가 그 이전 아파트한테 좀 밉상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걸 걱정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되게 바보 같은 생각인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아파트 확실해지면 말을 하자라고 결심을 하고 10월 17일 city approval이 날 때까지 아파트한테 말을 안 했어요. 맨 처음 아파트는 저희가 뭐 개개인 그 개인이 소유한 아파트라서 그 개인 집주인한테 이제 사정 설명하면서 한 달 일찍 렌트를 끝내는 게 굉장히 스무스했어요. 되게 저희 사정을 잘 봐줬고. 근데 이전 아파트는 큰 회사 소유 아파트였기 때문에 뭔가 그런 게 조금 부담이 됐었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살짝 전화해서 물어봤었는데 그것도 막, 아, 우리가 혹시 좀 다른 주로 이직을 하게 될 수도 있어서 그런데 그냥 한번 알아보는 건데 우리가 만약에 계약 끝나기 전에 이사를 나가야 되면 어떻게 돼? 라고 해보니까 걔네가 계약하는 달까지의 렌트를 다 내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너무 그건 심한데? 이런 생각을 했지만 일단은 이제 이 새 아파트 최종 결정이 나기 전까지는 좀 가만히 잠잠히 있어 보자 라는 게 저희 생각이었어요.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뉴욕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이 거주지 옮기는 게 진짜 자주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이직 당연히 하겠죠. 그리고 뭐 결혼하거나 뭐 가족 때문에 이사가고 이런 거 막 맨날 하는 일인데, 그럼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손해를 보면서 이사를 가나 싶어가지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다들, 아니 대부분 sublet을 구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 리스를 take over를 해주고 나간대요. 그러니까 take over라는 거는 이 똑같은 렌트 계약서를 이제 그대로 이어받을 사람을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헤이코리안스나 아니면 진짜 그냥 당장 인스타그램만 들어가도 주변 친구들이 자기 집 렌트 이제 넘겨받을 사람 구하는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곤 해요. 그런데 저희는 상황이 특수한 게 그 이전 집이 로터리 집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로터리를 누군가한테 take over를 해준다? 아니면 이거를 sublet을 해준다? 이런 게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take ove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모든 소득 증빙을 다 하고 저희가 자격이 돼가지고 그 로터리 가격으로 입주를 한 집이잖아요. 근데 그 집을 새로운 사람한테 그냥 넘겨준다? 그거는 공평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되더라, 불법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저희가 이전 집 그 계약서를 진짜 꼼꼼하게 읽어봤어요. 한 줄 한 줄 다 읽어보니까 Registered Occupant라는 제도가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정식으로 누군가를 등록하는 거죠. 저희랑 같이 사는 사람이다라고. 근데 그런 것도 만약에 등록을 하더라도 저랑 남편, 애초에 처음부터 있었던 사람 둘 중에 한 명이랑 같이 살아야 된대요. 그래서 뭐 별 생각을 다 했어요. 뭐 저는 새 집에 이사 오고 남편은 예전 집에 남겨두고 다른 사람을 구해가지고 둘이 같이 산다고 하고 그 사람한테 뭐 렌트를 받아서 우리가 렌트를 내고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게 말이 안 되더라고요. lottery로 당첨된 집은 그 집이 저희의 primary 거주지여야 돼요. 그러니까 뭐 렌트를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개를 이렇게 계약을 해놓고 이 집도 살다가 저 집도 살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특히 다른 집도 아니고 lottery 집을 두 개를 동시에 갖고 있다? 그거는 정말 그 중에서도 아주 심한 불법이다라고 계약서에 돼 있어요. 왜냐면은 두 집 다 어쨌든 정부에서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건데 그거를 이렇게 동시에 갖고 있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너네가 렌트비 하도 비싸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돈을 좀 대줬더니 이걸 악용을 해가지고 동시에 두 집을 운영을 하면서 뭐 한 집을 뭔가 상업적으로 돌린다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약서에 완전히 안 된다고 적혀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진짜 이제 어떡하지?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그 다음으로 생각했던 거는 그래, 그러면 아파트에 우리 하자가 있다고 이제 한번 싸워보자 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아파트가 난방이 잘 안 돼요. 근데 뭐 제가 몸이 되게 허약해가지고 난방이 안 되는 뭐 추운 집에 살다가 막 계속 막 아프고 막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 이 집에 못 살겠다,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렌트를 깨줘야지. 그 자기들 잘못인데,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그 당시에 이제 미국인 친구들한테 이 얘기들을 다 많이 물어보고 다녔어요. 이건 어때? 이렇게 말해볼까? 막 이러면서. 근데 친구들이 듣더니 근데 아파트랑 싸우는 거는 좀 안 좋은 생각 같은데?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변호사 친구한테도 물어봤어요. 우리 이렇게 주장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때 보여? 하니까 그거는 뭐 만약에 법정까지 가도 좀 패소할 것 같은데? <laughs> 막 이래가지고 아, 이것도 안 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생각한 거는 아파트가 이제 계약을 파기하고 싶으면 계약 마지막 달까지 렌트를 다 내라고 했으니까 그게 얼마지? 그 뭐 그렇게 못 낼 만한 돈인가? 하고 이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근데 저희가 계약을 2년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때가 뭐 6개월 정도 살았던 시점이니까 뭐 1년 반이 남은 거죠. 근데 한 달 렌트가 거의 2,800불이니까 그걸 다 하니까 거의 뭐 한 4, 5만 불이 돼요. 그래가지고 그렇게도 생각했어요. 이제 그러면은 매달 렌트를 양쪽에 동시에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한 달 렌트가 한 6,000불이 돼요.
근데 이제 6,000불이 이런 롱 시티 아파트 신축 콘도 two bedroom에 제 값을 주고 들어오면은 6,000, 7,000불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 이 새 아파트 너무 좋은 이 아파트를 첫 1년 반 동안은 제값 주고 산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 할인 받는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어때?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생각하면 <laughs> 말도 안 되는 막 그런 정도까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가니까 남편이 이제 질린 거예요. 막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 할까? 까지 하면서 이 집을 사수하려고 하다 보니까 남편이 아니 우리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우리 이전 아파트 그 아파트도 지금 사는데 아무 문제 없고 너무 좋은데 뭐 이렇게까지 하면서 지금 머리 아픈 일을 겪어야 되냐라고 하면서 아, 그럴 거면 그냥 이사 안 갈래 까지도 나왔어요. 근데 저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잘 오지 않는 lottery 당첨 기회가 또 왔고 이렇게 좋은 아파트인 거를 투어하면서 두 눈으로 직접 봤는데 그냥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그냥 할 때까지만 해보자 해서 그냥 아파트한테 솔직하게 말했어요. 우리가 lottery가 또 당첨이 됐다. 그리고 거기는 two bedroom이다. 근데 우리가 뭐 가족 계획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좀 큰 집이 필요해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다. 제가 풀타임 잡도 끝났다. 뭐 사실이에요. 거짓말 아니에요. 왜냐면 실습 때문에 진짜 풀타임을 그때 그만뒀을 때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하니까 뭐 처음엔 똑같이 얘기했죠. 그렇니? 그러면 렌트비 2025년까지 다 내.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얘기를 했죠. 아니 우리가 지금 풀타임 잡도 없다고 하지 않았냐. 우리가 지금 재정적으로 부담이 커서 이사를 나가려고 하는 건데 그 돈을 낼 수는 없고 좀 reasonable한 페널티를 얘기해주면 그걸 내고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계속 강경하게 나오더라고요. 안 된다. 너네가 나가게 되면 우리는 그 자리를 또 fill up할 또 다른 지원자를 뽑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입주할 때까지 렌트라도 너네가 우리한테 이제 빚을 진 거다. 그걸 그때까지 내라 라고 하길래 그럼 그게 언젠데? 라고 하니까 자기도 모른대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그 유닛은 lottery로만 이제 지원자를 뽑는 그런 유닛이라고 친다면 최소 3달 그리고 한 6개월까지도 걸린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우리한테 너무 안 좋은 상황인데 싶어가지고 계속 저희도 강경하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게 막 전화하고 이메일하고 징징거리고 막 이러는 게 제가 볼티모어 실습을 <laughs> 이제 왔다 갔다 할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막 기차에서 전화하고 실습하다 나와서 전화하고 뭐 남편도 그때 오리엔테이션 중이라서 막 나와서 전화하고 막 둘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새 집은 제가 그 시간 기한이 있다 그랬잖아요. 빨리 5일 내로 렌트 계약 사인해라 라고 하는데 잠깐만 기다려줘. 우리 이 옛날 집이랑 좀 해결을 하고 올게 라고 하는데 이 집도 이제 계속 저희한테 푸시 메일을 보내는 거죠. 너네 안 할 거면 다음 사람한테 넘길 거다. 너네 할 거야 안 할 거야. 빨리 답해야 돼. 막 이러니까 양쪽에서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뭔가 일이 확실해져야 저희가 다음 액션을 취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 새 집 덜컹 계약을 했다가 이제 옛날 집에 막 돈을 막 몇만 불씩 이렇게 토할 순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계속 전화를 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그래, 이제 위에 사람들이랑 얘기해보고 알려줄게 하더니 구두로 이제 얘기해줬어요. 그래, 뭐 두 달치 렌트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확실하게 그 서류 계약서를 보낼 테니까 거기다 사인을 해라. 그래서 저희도 그게 굉장히 반가운 뉴스였죠. 왜냐면 이 모든 걸 저희는 이제 법적인 서류로 남기고 싶었거든요. 이제 로터리 집을 완전히 포기하고 다음 로터리로 넘어갔다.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23일 오후에 저희가 이 전화를 받았어요. 할 수도 있겠다. 두 달치로. 그래가지고 이제 새 집에 전화를 또 했죠. 해가지고 우리가 진짜 이제 다 돼간다. 진짜 끝날 것 같으니까 연장을 뭐 하루만 해주면 안 되냐 뭐 이러면서 그랬더니 얘네가 아, 그거는 절대 안 된대요. 왜냐면 얘네도 그 시티에 그런 자료를 다 넘겨야 돼요. 모든 지원자들을 동등하게 이렇게 대했으며 절대 이렇게 불공평한 행위를 하지 않았다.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주고 막 이런 식으로. 뭐 너무 징징거리니까 결국 이 새 아파트 사람들도 자기 선에서 해결이 안 되는 그런 거의 민원이잖아요. 그래서 계속 올렸어요. 내 보스가 너한테 전화할 거야. 내 보스가 너한테 전화할 거야. 이러면서 그리고 나중에는 막 디렉터랑 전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저희도 진짜 고민을 하다가 정말 하고 싶지 않지만 도박을 어느 정도는 걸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남편이랑 그래, 리즈 사인하자. 얘네가 구두로 그렇게 얘기해줬는데 그 다음날 이제 오후에 계약서로 Early 뭐 Surrender Agreement라는 계약서를 받았어요. 근데 이 계약서를 이제 받고 나니까 아니, 이 녀석들 봐라. 11월 말에 나간다 그랬는데 12월 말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미 이제 이 집에 이사는 오기로 됐는데 이전 집을 12월 말까지 갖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또 머리가 아픈 거예요. 왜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리고 전화로 따져보니까 얘네가 배짱이 야, 너네 2025년까지 렌트 낼 수도 있었던 거 우리가 많이 봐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고마운 줄 알아야지 막 이런 스탠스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더 이상 싸우기도 지치고 그래, 뭐 세 달치 렌트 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좀 정신을 가다듬고 계약서를 한 줄 한 줄 더 자세히 읽어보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만약에 12월 31일 이전에 저희가 이사를 나간다면 그 날이 렌트의 마지막 날이고 그 날로 이 모든 렌트는 expire, terminate 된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쯤 되니까 저희 거의 뭐 방구석 변호사 다 됐어요. 그래서 저희 둘이서 이 말이 사실이면 우리가 일찍 나가면 그 날로 끝난다는 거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일찍 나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럼 우리 일찍 나가자. 그래가지고 11월 23일 그 Thanksgiving 날에 이사를 나가기로 해요. 그래서 이 새 집에도 그날에 이사를 오고 이전 집도 그날에 정리를 하고 그래서 그때 이제 모든 키를 반납을 하고 완전 깔끔하게 이사를 나왔어요. 모든 가구 이쪽으로 다 옮기고. 그렇게 나오고 나서 deposit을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렌트가 끝나면. 근데 이제 deposit을 받는 데까지 한 한 달 이상 걸린대요. 그래서 이제 그걸 기다렸어요. 기다리다가 12월 말에 한 달이 지났으니까 왜 안 주지? 하고 이제 이메일을 보내봤어요. 이전 아파트한테. 너네 12월 렌트 안 냈잖아. 너네 렌트 계약 12월 31일까지고 그 렌트 안 내가지고 너네 그 수수료, 연체 수수료도 붙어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너한테 deposit을 어떻게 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또 이제 <laughs> 너무 화가 났죠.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러면서. 그래서 또 됐고 너 보스랑 얘기하게 해줘 해가지고 또 막 이렇게 높은 사람이랑 또 이메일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그 11월에 나간다고 했는데 너네가 12월 31일로 임의로 날짜를 거기 적은 거였고 그 Early Surrender Agreement를 보면은 우리가 그 날짜보다 일찍 나가면 그날이 렌트 마지막 날로 한다라는 말이 있어서 우리는 일찍 나갔던 거다. 우리가 키까지 반납을 다 했고 우리 렌트 했던 유닛이 완전 깔끔하고 아무런 손상 없다는 그 서류도 여기 있고 해서 우리는 deposit을 100% 받을 자격이 있으며 우리가 unpaid한 rent fee는 없는 게 맞다. 그러니까 너네는 reasonable한 타임라인 안에서 우리한테 deposit을 돌려줄 의무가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조목조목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한 이틀 대답이 없더니 자기들끼리 뭐 회의를 했겠죠. 이틀 뒤에 이메일이 왔어요. 너의 모든 계정이 closed 되었으며 너에게 환불할 금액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체크를 뭐 이제 우편으로 보냈으니 한 며칠 안에 받을 것이다 라고 이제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서류를 열어보니까 또 웃긴 게 deposit뿐만 아니라 또 렌트비 남은 것도 돌려주는 거예요. 저희가 11월 23일에 이사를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24, 25, 26, 27, 28 해가지고 그 한 일주일 정도 남은 기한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가 렌트비 낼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것까지 정확하게 계산해서 환불을 같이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며칠 전 일이라서 정말 아직도 이게 다 끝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겨우겨우 이사를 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지만 이제 무엇을 얻었느냐 결과물만 보면은 정말 뿌듯하죠. 이 집에 이사 온 게 너무 행복하고 이 view 너무 좋고 그리고 정말 좋은 가격에 살 수 있어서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또 <laughs> 저희가 3월에 이사를 하고 11월에 또 이사를 하니까 똑같은 그 Piece of Cake라는 회사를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returning 고객이라면서 또 10% 할인을 해줬어요. 재방문 고객이라고. 그래서 이제 렌트비가 사실 저희가 많이 올랐어요. 맨 처음에 살던 우드사이드 집에서 한 1,800불 내고 살다가 이전 로터리 집에서 one bedroom을 2,800불 내고 살다가 지금 이 two bedroom 집에 3,100불을 내고 사니까 사실 뭐 거의 2배 정도 뛴 거예요, 렌트가. 근데 저희도 이제 미국에 정착하면서 이제 거의 3년이 지났잖아요. 그동안 뭐 남편도 취업을 하고 이제 정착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은 충분히 부담을 할 수 있어서 좋은 집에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는 해피엔딩을 말씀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뉴욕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이제 본인 개인 사정으로 렌트를 일찍 나가야 되는 분들 많은 골머리를 앓고 계실 텐데, 제일 좋은 거는 집주인 또는 회사랑 이제 협상을 잘 해보는 거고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뭐 sublet이나 뭐 takeover 같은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저희처럼 로터리인 경우 또는 이제 다음 사람을 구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랑 끈질긴 협상 끝에 이렇게 페널티를 일정 금액 내고라도 계약을 파기할 수 있으니까 미국에서는 뭘 하든 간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